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지금 삼성 모니터 T24C370 있습니다. 패널은 AD, PLS 패널이 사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특징이라고 하면은 시야각이 좋아져서, 그러니까 광시야각 패널이 사용되었고요. 그리고 모니터 사이즈는 지금 이 모니터 같은 경우는 24인치입니다. 그리고 좀 특징되는 부분들을 살펴보면 모니터 자체에서 봤을 때는 버튼은 하나뿐입니다. 아래쪽에 버튼이 하나뿐인데 이 버튼이 방향이 조절되도록 앞뒤로 당겨서 조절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버튼 한번 누르면 아래쪽에 메뉴가 나타나고요. 왼쪽으로 밀면 메뉴, 한쪽 더 돌리면 TV, 외부 입력, 위로 올리면 미디어 플레이, 아래로 하면 전원을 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끄면 지금 상태가 꺼진 상태고요. 지금 아래쪽 부분 한 번 더 누르면 전원이 켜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전원이 켜지게 되고요. 그리고 시야각 부분을 봤을 때는 시야각은 꽤 괜찮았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사진 같은 걸 편집하거나 할 때도 꽤 괜찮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근데 처음에 느꼈을 때를 비교해보면 다른 제품에 있는 IPS 패널과 비교했을 때는 조금 색이 조금 짙게 보입니다. 조금 느낌상으로 표현하면 그게 좀 원래대로 한 0에 가깝게 표현된다면은 이거는 조금 짙게 숫자가 좀 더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것으로 표현이 되더군요. 그래서 비교를 해봐도 그러고 그리고 비교해봐도 그렇고 느낌상으로도 조금 색이 조금 짙게 나옵니다. 이렇게 제 블로그에 그 전에 올렸던 이미지들과 비교를 해봐도 조금 제가 느끼는 색보다는 조금 더 짙게 표현되지 않나 하는 느낌이 들긴 드는데, 그래도 사진을 계속 보다 보면 또 그 부분도 좀 적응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자기가 만약 사진을 인화하거나 할 때 그 부분과 잘 맞지 않다면은 또 색을 또 맞추는 작업을 또 한 번 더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게임을 할 때 느낌 등을 비교해 보면 좀 화면이 잔상 생겨서 불편하다거나 게임할 때 그런 느낌 없었고요. 게임 영상을 제가 올려둔 게 있긴 하지만은 아무래도 더 빠른 프레임으로 동작하는 게임인데 유튜브에 올리면서 30프레임으로 제한되는 부분 때문에 좀 끊겨서 보일 수 있는데요. 실제로는 그래픽카드 성능만 좋다면 게임을 할 때 끊기거나 버벅이는 느낌 그렇게 크게 받지 않고 일반적인 경우라면 그렇게 게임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뒤쪽 모니터 뒤쪽에는 VESA mount hole이 있어서 모니터 arm에 연결돼서 사용할 수 있고요. HDMI 단자는 두 개가 있어서 모니터와 MHL 케이블도 이용해서 연결시킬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리모컨 있는데요. 리모컨 살펴보면 리모컨을 통해서 외부 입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방향 조절하면 선택 가능한데, 지금 USB를 연결시켜놔서 USB도 들어가서 볼 수 있고요. TV 연결되어 있으면 TV를 누르면 TV로 바뀝니다.
따뜻한 메시지.
그리고 다시 HDMI로 바꾸면 지금 컴퓨터 화면에 뜨게 되는데, 여기 보면 동시 화면이 있습니다. 동시 화면. 동시 화면 선택하면 동시 화면을 끄고 켜는 부분 나오고요. 이 부분을 켜기를 합니다. 그러면 오른쪽 위쪽에 화면 나오는데, 음량은 주화면 해놓으면 당연히 음량이 꺼지게 되고요. 부화면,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는 부분은 부화면에 음량이 나오도록 하면 이 부분에 음성이 나오게 됩니다.
지난 20년 동안 한국적이 알리기 위해 노력.
그리고 화면의 크기는 이렇게 크게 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위치 조정은 오른쪽 아래, 오른쪽 위, 왼쪽 위, 왼쪽 아래 이렇게 선택해서 둘 수 있습니다.
Really? Yeah. Oh my God. Really?
그래서 동시에 보기를 해두면, 다시 한번 해보죠. 동시에 보기를 해두면 이렇게 다른 작업을 하면서 TV 감상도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강원도가 가진 감사의 마음을 오래도록 간직하길 바라는 마음이다.
근데 뭐 불편하다고 하는 점은 뭐 동시에 볼 수 있긴 하지만은 이 부분을 사용하고 있는 도중에 뭐 아래쪽에 작업이 들어갈 때는 이 부분 가려서 보이지 않게 되겠죠.
우리 강원도는
네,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멀티미디어를 선택해 보면 사진, 동영상, 음악이 나오는데 동영상을 선택해 보면 지금 USB 메모리를 32GB USB 메모리를 연결했습니다. 외장하드도 연결해서 사용할 가능하고요. 들어가 보면 지금 동영상이 하나가 보이는데, 원래는 동영상 두 개가 더 있었는데 코덱 문제 때문인지 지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는 지금 이렇게 나타나서 재생해 보면 이렇게 컴퓨터의 도움 없이 USB 메모리만 모니터 연결해서 바로 재생할 수 있습니다. 사진도 만약 들어있다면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제 사진 안 넣어놔서 그런데 사진 있으면 같이 불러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삼성 모니터 TV 기능 있는 것 중에 그리고 USB 단자가 있는 것은 대부분 다 이 멀티미디어 기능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TV로만 사용하기 위해서 만약에 뭐 본체를 쓰지 않고 TV로만 활용하고 있을 때, 만약에 뭐 동영상을 따로 뭐 몇 개 더 재생을 하고 싶을 때 USB 메모리를 연결해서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